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신천에서 태어난 수달이에요. 제 친구들은 시골에 사는데 저는 도심 한가운데에 살고 있어요. 신천물이 너무 맑고 깨끗해서 제가 좋아하는 물고기도 많거든요. 대구는 나무 심기를 많이 해서 정말 공기가 맑아졌고요. 제 후손들도 계속 대구에서 살 수 있겠죠. 오늘 아침에는 물고기를 먹다가 하늘을 봤는데 하늘열차를 타고 대구 구석구석을 돌아다니고 싶다. 하늘열차도 멋있지만 요즘 대구에는 전기자동차가 많이 늘어났어요. 알고 계세요? 대구는 옛날 우리 조상님들 때부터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항상 앞장서온 도시예요. 국채보상운동, 228 민주운동은 대구의 자랑이에요. 근대골목을 돌아다니다 보면 살아있는 역사 공부를 할 수 있어요. 제 고향 대구는 또 얼마나 신나는 도시인지 몰라요. 컬러풀 페스티벌, 치맥 페스티벌, 뮤지컬 축제 등 볼거리가 너무 많아서 고민이에요. 완전 멋진 대구! 시골에 있는 친구들에게 구경시켜주고 싶은데 어떻게 하죠? 최첨단 미래도시를 꿈꾸는 대구에 걸맞게 스스로 움직이는 자율주행 자동차를 보내줘야겠어요. 대구는 앞으로 더 멋진 곳으로 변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대구에 대해 제대로 알아보는 건 어떨까요? 대구로 오세요!